소련은 독일뿐만 아니라 북유럽과 중동을 장악한 이탈리아군까지 상대해야 해서 삼면전선을 걸쳐야 하는군요. 이런 상황일 때 영국은 다시 섬에서 기어나와서 미국 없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과연 독일이 어떻게 이 세계대전에서 승자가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과정을 다 함께 지켜보도록 합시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유고 유저는 내전이 일어난 듯 했으나 독일과 이탈리아 유저가 의용군을 보내주면서 아무래도 내전을 개조준 것 같습니다. 한편 이러는 사이에 소련은 이란을 침공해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고 이라크마저 침공하기 시작하면서 서남아시아를 차례대로 장악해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점점 빨갱이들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있군요. 그런데 소련 유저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라크를 전부 다 먹지 않고 먹다가 남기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이라크는 AI가 아니라 유저인데 이거 이라크 유저를 굴욕스럽게 만들고자 한 걸까요? 오, 이런 이제 보니 스위스도 유저였습니다. 스위스는 아무래도 파시스트 국가로 전향하려는 모양입니다. 내전을 끝낸 스위스 유저는 독일 세력에 가입하면서 중립국이라는 이미지에서 이제 완전히 벗어난 듯 싶군요. 언제나 그렇듯 스페인 내전이 일어났는데 이거 느낌이 좀 싸하군요. 이거 또 유저가 AI한테 지지는 않겠죠. 한편 일본은 국공합작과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공산당 유저가 중국을 배신하지 않고 함께 싸우는 것 같군요. 독일은 아직 전쟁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영국 상륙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물론 영국이 어지간한 등신이 아니고서야 이게 성공할 리는 없겠죠. 오, 시부럴 스페인 유저 설마 설마 했는데 AI 스페인한테 사단이 포위당하고 조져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페인은 여기서 끝일 것 같군요. 게다가 무슨 생각인지 소련 유저는 갑자기 일본의 세력으로 들어가며 독소 동맹도 아닌 일소 동맹을 성사시키고야 말았습니다. 소련과 일본의 동맹이라니 매우 끔찍하군요. 한편 폴란드에서는 농민봉기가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꽤나 희귀한 광경이군요. 색깔만 봐서는 자연을 사랑하는 녹색당을 연상시키는 것 같습니다. 일본은 생각보다 중국을 쉽게 못 미는 것 같습니다. 일본의 편제를 살펴보니 오, 이런 미친 일본 유저는 아무래도 광기에 사로잡힌 모양이군요. 유럽은 평화가 이어지는가 했더니 추축에 가입한 스웨덴 유저가 노르웨이를 침공하면서 전쟁이 일어납니다. 더군다나 노르웨이는 연합국에 가입하면서 이거 세계대전의 시작이 북유럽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 보이는군요. 하지만 영국은 노르웨이를 구해줄 생각은 없는지 참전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은 오랜 접전 끝에 드디어 베이징을 뚫으면서 성과를 조금씩 보여주기 시작하는군요. 전쟁이 시작되자 이탈리아는 서슴없이 유고슬라비아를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독일을 비롯한 추축국들은 각자 자신들의 전쟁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프랑스는 이탈리아의 공격을 준비하는 것 같긴 한데 나름대로 방어하기 좋은 산악지형인 시부아를 벌써부터 포기한 것 같군요. 방어에 임하는 연합국의 관망 아래에서 이탈리아는 유고슬라비아를 항복시킵니다. 이런 상황에 미국은 연합국에 들어가지 않고 독자적으로 자신의 세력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헝가리마저 먹고 그리스를 노리는 걸 보아서는 먼저 동유럽을 먹는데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이 편제를 바꾸고 전선을 뚫고 중국과 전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을 보아서는 미국이 일본을 견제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요. 그런데 이때 세계를 뒤흔드는 거대한 이벤트가 또 나는데 프랑스에서 내전이 나고야 말았습니다. 그것도 참 거창하게 났군요. 프랑스가 적고자리가 되자 독일은 이때를 노리고 프랑스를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어버리자 영국은 프랑스를 연합국에 초대하면서 프랑스를 돕기 위해 드디어 섬에서 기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내전을 수습한다고 마지노선마저 버렸군요. 이거 빨리 수습해서 돌아오지 않으면 독일군이 자기 앞마당처럼 들어올 것 같아 보입니다. 내전은 영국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씩 수습되어 갔고 프랑스도 독일의 위험성을 깨달았는지 병력을 다시 마지노선으로 보냈군요. 이태리 유저는 예정대로 그리스 유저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폴란드 유저는 뜻밖의 독일 세력에 가입하면서 추축국의 위세는 유럽에서 한층 더 거대해집니다. 독일은 참전하지 않은 영국에게 선전포고를 하면서 본격적인 강대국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맙소사, 독일군 제해권을 잡고 영국으로 향하기 시작하는군요. 영국 땅을 밟는 데는 성공했으나 제해권도 일시적으로 잡은 거고 영국도 방어를 잘해둬서 금방 쫓겨날 것 같아 보이는군요. 상륙이 실패로 끝나자 독일은 프랑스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독일군 단단한 마지노선을 향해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설마 마지노선을 정면에서 뚫겠다는 미친 짓을 벌이는 건가요? 그런데 이런 맙소사, 어떻게 이런 일이. 독일군은 추축에 가입한 스위스의 영토를 통해서 프랑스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군은 차마 스위스를 생각도 안 했는지 스위스 방면으로는 병력을 깔아두지도 않았군요. 기습적인 공세에 프랑스군 대처를 빠르게 못하고 쭉쭉 뚫리고 있습니다. 결국 프랑스는 마지노선까지 포위당했군요. 밑으로는 아직 내전도 끝나지 않아서 정신이 없어 보이네요. 스위스 자체는 약소국이지만 스위스의 영토가 추축국의 전쟁에서 큰 공훈을 끼친 모양입니다. 프랑스군 뒤늦게 이들을 막고자 하지만 이거 너무 늦은 게 아닐까 싶네요. 내전까지 겹친 프랑스는 파리가 함락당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대로 항복하고야 말았습니다. 영국은 프랑스를 돕기보다는 여전히 자국 본토를 지키는데 병력을 더 투자한 것 같아 큰 피해는 입지 않은 모양입니다. 프랑스에서 승리를 거둔 독일은 잠수함을 풀어서 연합국의 무역로를 막아서 수송선 사냥을 펼치기 시작하는군요. 이러는 사이 미국은 일본에게 선전포고를 날렸습니다. 일본은 이제 막중일 전쟁의 성과가 나오고 있는데 말이죠. 미군은 필리핀에 병력을 주둔하면서 제해권을 잡는 대로 바로 일본을 향해 상륙 공격을 실행할 모양입니다. 프랑스를 먹은 독일은 내전 세력인 프랑스 코민마저 치면서 프랑스를 완전히 자신의 세력 아래에 두려는 것 같군요.
그 사이 이탈리아는 그리스 유저마저 항복시키고 어느새 터키 유저마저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탈리아는 독일의 전쟁을 돕기보다는 자신의 전쟁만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터키 유저는 미국 세력에 들어갔지만 미국이 도와주지도 않으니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끔찍하게도 유럽의 대부분은 독일이 주도하는 추축국에게 넘어간 상태입니다. 독일의 급부상으로 위협을 느낀 소련은 방어라인을 깔았군요. 한편 못 본 사이에 미국은 일본과 함대전에서 승리하고 제해권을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이제 미국은 일본을 제 집 앞마당처럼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일본이 떡락하자 일본과 동맹을 맺은 소련은 일본 세력에서 탈주해버립니다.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독일은 이제 소련 침공을 준비하기 시작하는군요. 이거 소련이 무척이나 힘든 싸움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는 터키 유저를 꺾고 이제 중동과 아프리카로 진출하기 시작합니다. 독일과 루마니아가 치렀던 체코 침공이 끝났군요. 그런데 여기서 인류 역사상 최악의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루마니아가 보헤미아를 자신의 계외국으로 알박기를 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 되자 독일은 하는 수 없이 남은 지역을 먹게 되었습니다. 루마니아 이 시부랄 새끼가 선을 넘어버렸군요. 루마니아의 행동에 전 세계가 분노하기 시작했군요. 결국 세상에는 끔찍한 점박이가 생겨버렸군요. 아무래도 독일이 루마니아를 침공해도 인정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한편 저 너머 동쪽에서 일본은 이상한 짓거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해권을 빼앗기자 일본은 정군을 일본 본토로 철수시켰으며 중국을 포기하고 한반도를 아예 해방시켜버렸군요. 미국은 일본 본토의 제공권을 잡아 폭격하면서 일본 본토를 점령하려는 것 같군요. 유럽에서는 추축과 소련의 전쟁이 한창입니다. 하지만 전황은 소련이 안 좋군요. 소련은 독일뿐만 아니라 북유럽과 중동을 장악한 이탈리아군까지 상대해야 해서 삼면전선을 걸쳐야 하는군요. 이런 상황일 때 영국은 다시 섬에서 기어나와서 미국 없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상륙 자체는 성공했습니다만 아무리 봐도 금방 막힐 것 같아 보이네요. 오랜 공방전을 펼치던 키예프도 추축국의 손아귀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소련의 끝이 다가오는 모양입니다. 중동은 물론이며 유럽에서도 사단이 대량으로 몰살당하기에 이르렀으니까요. 이대로면 소련은 답이 없다고 생각한 건지 철군하면서 모스크바 일대만 필사적으로 지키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방어선을 3중이나 깔았군요. 이탈리아는 아예 로마 제국을 만들고 있고 포르투갈 유저는 어쩐지 일본이 해방한 한반도를 낼름 침공하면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비중을 챙기는군요. 독일군 기갑 편제가 참으로 묵직하군요. 반면 소련은 대부분이 알보병에 가깝습니다. 독일군과 소련군의 손실 비율만 봐도 10배가 넘게 차이가 나는군요. 소련군 강을 끼고 그라드를 펼치고 있으나 독일의 묵직한 기갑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뚫려버리는 듯합니다.
게다가 독일은 어느새 대독일국까지 선포했군요. 해방된 한국은 어느새 중국까지 들어오면서 포르투갈과 중국에 의해서 한반도는 방달죽 되어버립니다. 영국이 때때로 옆구리를 찔렀지만 아무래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추축국이 너무나도 강한 것 같군요. 소련의 모스크바가 바로 코앞입니다. 소련의 항복이 머지않은 듯 하는군요. 그런데 한반도를 잡아먹은 포르투갈이 이번에는 이탈리아가 지배하고 있는 스페인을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이 세계대전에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포르투갈이 무언가 보여주는 걸까요? 그러거나 말거나 결국 모스크바가 함락당하면서 소련은 기나긴 전쟁 끝에 항복하고야 말았습니다. 독일은 우크라이나를 해방시키고 독일의 정당한 영토를 합병하고 러시아를 괴뢰국으로 삼은 채 전쟁을 종결시켰습니다. 이탈리아의 판도가 가장 아름답군요. 그럼 이제 남은 건 영국인데 독일이 바다 건너서 영국을 먹을 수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편 일본은 아직도 미국과 전쟁 중입니다. 미국이 여러 번 상륙을 시도한 것 같았지만 누차 실패했었던 것 같군요. 이번에는 수륙 기갑병까지 뽑아서 도쿄를 노린 채 상륙해버립니다. 그런데 일본 본토 방어 병력이 만만치 않군요. 이래서는 진짜 핵미사일이 필요할 것 같군요. 소련을 이긴 독일은 판도를 망쳤던 루마니아를 침공하고 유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쟁이 모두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또 이럴 수가. 독일이 다시 기습적으로 제해권을 잡아 영국으로 건너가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해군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건가요? 게다가 독일군 이번에는 압도적인 기갑으로 런던까지 따버리면서 이번 영국의 존망을 단단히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이베리아에서 설치던 포르투갈도 간단히 진압되어 버렸군요. 영국의 방어군이 주둔해 있으나 영국의 무리한 상륙전으로 인한 피해와 군대의 질적 차이 때문인지 독일의 공세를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니나 다를까 영국은 이를 버티지 못하고 독일에게 항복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으로 소련과 영국 모두 독일 앞에서 무릎 꿇는 신세가 되어버렸군요. 이로 인해 유럽 전역은 영국을 포함해서 추축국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어버렸습니다. 오히려 폴란드가 영국보다 더 오래 버티는 상황이군요. 이후 독일은 보기 싫은 점박이 국가들을 하나하나 제거하면서 퍼펙트한 대독일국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유럽에서 전쟁은 완전히 끝이 났군요. 반면 미국은 제해권도 제공권도 잡았으나 아직까지 일본을 이기지 못하고 있군요. 그렇게 이번 전쟁은 추축의 승리로 끝이 나고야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히 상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